완벽한 피부 표현을 원한다면 이 비비크림이 바로 답입니다. 자연스럽고 촉촉한 광채를 선사하는 레노덤 데이 롱 비비크림 글로우 21호는 피부에 자연스럽게 밀착되어 피부톤을 고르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건조하지 않고 잘 펴발라지며 유분감이 적당해 산뜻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지속력이 뛰어나 하루 종일 피부를 촉촉하고 생기있게 유지시켜주며 커버력도 좋아 잡티와 피부 결점을 자연스럽게 감춰줍니다. 피부가 좋아 보이고 피부에 잘 맞아 피부가 좋아 보인다는 긍정적인 후기도 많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매번 구매하게 되는 이유, 바로 이 제품의 뛰어난 발림성과 자연스러운 광채 덕분입니다. 피부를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가꾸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